아, 오늘은 저기 하늘이 너무 맑네요. 지금 음, 포천 아니고 저기 가평 녹수계곡인가? 그쪽으로 지금 음, 캠핑 차박? 차박 캠핑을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는데, 어, 오늘 그 저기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지금 티볼리에어 이천이십일 년형 차박용으로 나온 거를 지금 몰고 있거든요. 몰고 있는데 거의 한 이제 두 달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운전을 한 지가. 그런데 이제 종합적으로 차박용으로 이게 이제 나온 건데, 어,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는 만족을 합니다. 어, 특히나 힘이 굉장히 좋아요. 음, 그전에는 그, 물론 뭐 경차도 몰아보고 뭐 큰 차도 몰아보고 뭐 그랬는데, 어, 어떤 언덕이나 이런 데 올라갈 때 특히 뭐 저기 고갯길 같은 데 올라갈 때 힘이 딸려 가지고 뒷차들한테 되게 미안하고 무안하고 막 덜덜덜덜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리 저기 기어를 올려도 그러면 또 엔진 소리가 크니까. 그래서 그랬는데 지금은 이 힘이 굉장히 좋아 가지고 뭐 그런 것이 없으니까 참 좋네요. 이게 지금 이제 녹수계곡은 제가 또 차박지를 이제 차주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양주가 집인데 거기서 뭐 한 오십 분 거리? 근데 여기는 이쪽 지방은 참 좋은 게 그 차들이 많이 안 밀리니까 여행 다니기도 좋고 뭐 캠핑 다니기도 좋고 그렇습니다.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내가 서울에서 살았었거든요. 한 십 년 전, 한 십오 년 전, 어, 중랑구 신내동인가 그쪽에서 살았었는데, 아, 그때는 진짜 머리가 많이 아팠어요.
진짜 깨어질 듯이 아팠고 너무 자주 아파가지고 짜증이, 사람이 막 짜증이 나는 거 있잖아요. 왜 만성 두통에 안 걸리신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그 느낌을. 근데 한 번이라도 두통에 대해서 걸려보신 분들은 그 느낌을 아실 거예요. 얼마나 그게 기분 나쁘고 안 좋은지. 컨디션이 다 안 좋아져요, 그거를 한번 그거 하게 되면. 이제 지금 베어스 스키장, 포천 그 베어스 스키장인가? 그쪽으로 해서 그 가평 상면 덕현리, 덕현리 쪽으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어쨌든 이 티볼리를 어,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게 두 달, 두 달 정도 돼서 총평을 해, 해보자면, 어, 만족합니다, 진짜. 아, 구십구 퍼센트? 단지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차박용으로 이게 나온 거거든요. 차박용으로 나온 거는 길이도 다 마음에 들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천, 천장고, 전고라 그러나요, 그거를? 전고 높이가 조금은 아쉽다. 조금만 더 높았다면 완전히 대박치는 그런, 진짜 그런 차량이 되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법령에 따라서 이게 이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조금만 더 높았다면 한 십 센티미터? 어, 십 센티미터나 한 이십 센티미터만 더 높았어도 굉장히 좋았을 그런 차량이었을 것 같아요. 아, 지금은 날씨가 좀 더워요. 낮에는 이렇게 더운데 밤에는 또 특히나 계곡 이런 데는 영하까지는 아니라도 지금 현재에서 말씀을 드리면 한 영하까지는 아니라도 한 일 도? 어, 하여튼 뭐 발이 시려울 정도로, 어, 추워요. 근데 이제 저는 이거를, 어, 어떤 거를 옵션을 선택했냐면 파퓰러 패키지, 예, 파퓰러 패키지를 선택해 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구매를 했는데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것들은 주행보조 시스템, 예, 이거 하고, 어, 아이에스지라 그러나요? 그 차량이 멈췄을 때 자동으로 시동을 켜주고 꺼주고 하는 그런 기능이 있죠. 그거하고 그 오토 크루즈, 예, 뭐 고속도로 같은 데 달릴 때, 어, 그 속도만 딱 지정해 놓고 달리면 그 속도를 유지하면서 가기 때문에 단속이나 무슨 뭐 감시 카메라 그런 거에 걸릴 염려도 없고, 그래서 그런 기능들이, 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짜세, 뭐 짜잘하게 보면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뭐 없, 있어요. 음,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어, 좀, 그러니까 차박용으로 나온 거잖아요, 이게. 근데 이제 차박용으로 나왔으면 그 전기 그 암페어? 암페어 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무선 충전 시스템을 제가 이제 선택을 안 해서 무선 충전 시스템은 없는데, 그 무선 충전 시스템이 생각보다 비싸요. 그래서 무선 충전 시스템은 두 번째 치더라도 그거는 뭐, 뭐 저기 뭐야 큐씨 삼 점 공 뭐 시가잭으로 할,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차, 충전해 가지고 하면 되니까 뭐 큰 문제는 아닌데, 그 요즘엔 캠핑 다니면서 어, 전기 제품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씨 제품도 많이 쓰지만 음, 디씨 제품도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전기 기구를 한 두세 개 정도는 연결해, 연결해서 쓰는데, 그게 이게 이제 전력이 좀 딸려요. 어, 많, 많으면은 한 백, 백이십 와트? 어, 백이십 와트 이건 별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게 그 시가잭이 앞, 뒤, 이, 뒤쪽에 이제 트렁크 쪽에, 어, 또 앞쪽에 시거잭, 어, 그게 이제 백이십 와트 정도로 나눠서 이렇게 쓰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육십 와트씩 쓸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금도 이제 뒤에 지금 차량용 냉장고를, 어, 꽂았어요. 그게 이제 한 칠십 와트, 육십 와트 쓰는 건데, 절전으로 쓰면 한 삼십, 사십 와트? 어, 좀 뭐 그거 쓰는 건 큰 문제는 없어요. 시가잭이 다 해서 세 개인데, 메인 하나, 어, 보조 두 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시-, 냉장고는 지금 메인에 꽂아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음, 다 좋은데 전기만 조금 더, 어, 공급됐었으면 좋, 좋았겠다, 이런 생각은 조금 합니다. 차박용으로 나온 거잖아요. 이게 이제 그냥 일반 용도로, 어, 선전해서 나온 거지만, 그게 이제 차박용으로 이제 캐치프레이즈가 차박용이다 이렇게 해서 나온 거니까, 차박을 할 수 있다, 뭐 캠핑을 할 수 있다. 요즘에는 전기 제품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아쉬워요. 다른 거는 큰 문제가 없고, 힘도 좋고, 음, 트렁크 용량도 꽤 커요. 그 밑에도 있고 또 위에도 있고 이렇게 이 층 형식으로 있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이 열을 폴딩하면 어, 평탄화까지는 뭐, 뭐 완벽한 평탄화는 안 돼, 안 되는데 어느 정도는 평탄화가 되니까 근데 그 평탄화에서 약간 음, 좀 불만은 있죠. 왜냐하면 어차피 이게 차박용, 이렇게 차박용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풀 플랫이 돼야 될 텐데 풀 플랫이 안 되니까. 그래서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의자가 어차피 뒤에 앉는 의자는 어, 뭐라 해야 될까, 좀 깎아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 어차피 그게 스펀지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압축 스펀지로. 그러면 평탄화되게 이게 어, 조금만 깎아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편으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거를 어차피 밑, 저기 뒤에 의자는 뭐 그렇다 치도, 치더라도 그거는 뭐 큰 문제가 없다 친다 하더라도 어, 그 뭐라 해야 될까, 등받이 거기를 에어, 에어 등받이로 하면 어, 어떨까, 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에어를 넣고 평상시에는 에어를 빵빵하게 하고 다니고, 차박이나 뭐 이런 거 할 때는 좀 에어를 좀 빼서 어, 평탄화, 평탄화를 딱 맞추게끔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요즘에 그 뭐라 그러죠, 그거? 압착? 고주파 압착이라 그러나요? 어, 그런 에어매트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형태로 해서 그 모양을 잡아서 그렇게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차박을 하는 사람으로서 어, 이런 것들을 어, 좀 생각을 해봤죠. 어쨌든 총평으로 따지면 아, 제품 음, 차량이 참 좋습니다. 다 마음에 듭니다. 힘도 좋고, 음, 그리고 또 이게 공영주차장이나 뭐 이런 데 가면 또 이게 삼 등급이라 주차장 요금을 반을 어, 할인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고, 여러모로 어, 쓸모가 있는 그런 차량이면은 확실해요. 음. 와, 저기는 <clears throat> 이마트 이십사 시가 엄청 크네.
음, 지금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백운 계곡이 나오죠. 어, 요즘에 백운 계곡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기, 음, 그 이재명 지사님인가? 그분이 그 싹 정비하셨잖아요. 그 계곡마다 그 정비한, 경기도는 싹 그 정비를 했어요. 그래서 계곡에 가면 계곡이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요즘에 뭐 거기 가갖고 무슨 뭐, 어? 자리값이 뭐니 그랬다가 이제 큰일 납니다. 그런 거 요구하면 바로 그냥 그 고발당합니다. 그래서 계곡들이 굉장히 많이 깨끗해졌어요. 어디를 가더라도 경기도권에는. 그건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지금 녹수 계곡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가평 쪽은 사실 뭐 화천 옆에 뭐 바로 어 저기 화천댐도 있고 뭐 뭐 많이 있는데, 자라섬도 있고 붕어섬도 있고 뭐 하여튼 이름이 희한하죠. 남이섬도 있고. <laughs> 그런데 어쨌든 음, 그쪽으로 어 지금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서 우측으로 가면 그 가평 그 구도로 말고 신도로 운악산, 그러니까 가평 쪽에 운악산이죠. 그쪽 방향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근데 약간 설레긴 하네요. 그 저기 어 새로운 차박지 구경한다는 그 자체가 어떤 계곡일까. 물론 뭐 지도상으로는 살짝 봤습니다. 근데 또 실질적으로 보는 거하고 또 틀리잖아요. 그 사람도 마찬가지죠. 사진으로 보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만나서 또 보는 거하고 어, 틀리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어, 그 계곡으로 지금 녹수 계곡으로 가고 있고요. 녹수인가 녹주인가 모르겠네. 그 참 계곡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 근처에도 좋은 계곡이 많아요. 근데 내 다 가보고 가본 데는 제가 또 잘 안 가는 스타일이라 어, 경치가 빼어나고 정말 가깝고 뭐 이러면 모르겠는데, 한번 간 데는 잘 안 가는 스타일이에요. 어쨌든 그 총평을 하자면 어, 티볼리 에어 어, 이천이십일 년형 아, 차량 좋습니다 진짜. 물론 뭐 렉스턴 요즘, 요즘에 그 렉스턴하고 칸 있잖아요. 스포츠, 특히 국방색으로 나온 거.
그거 참 좋더라고요. 보니까 거기도 보니까 파플러 패키지 뭐 이런 거 있는 것 같은데, 가성비도 좋고, 어, 가격도 그 정도면 굉장히 싼 거잖아요. 현대 그 정도에 비하면 굉장히 싼 거예요. 근데 확실히 이게 그 무쏘부터 뭐 저기 있잖아요. 그 쌍용이 그 히트친 것들, 무쏘, 코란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확실히 이쪽 분야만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회사라서 그런지, 아, 차량이 확실히 힘이 좋습니다. 힘이. 특히 사륜, 이번에 그 칸하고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하고 칸하고 그것도 사륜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아직까지는 그 뭐 전자, 뭐 전기차, 어, 그게 뭐, 음, 저기 활성화 된다고는 하지만 아직 인프라가 안 갖춰져서 앞으로도 뭐 정확하게 저기 전기차가 정착하려면 제가 보기에는 한 이십에서 삼십 년 걸릴 것 같아요. 그게 십 년 안에 뭐 될 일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뭐 이십, 삼십 년 동안은 사실 뭐 휘발유 차량, 음, 타고 다녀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 녹수 계곡에 도착해서, 어, 한번 경치도 보여드리고, 어, 멋진 경치, 그 멋진 그 outdoor 스포츠. 아, 오늘 이제 운동 좀 해야 되겠어요. 아, 진짜 가서 등산도 좀 하고 좀 트레킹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이제 진짜 몸을 잘 안 움직이니까 컴퓨터 짓만 하니까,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가서 좀 땀 좀 빡세게 흘리고 그 계곡에 그 샤워물, 샤, 물에다가 샤워도 좀 하고, 그, 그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그 비누를 가져가지만 그 저기 비누가 일반 비누가 아니고 그 천연 비누예요. 천연 비누. 그러니까 뭐, 오, 뭐 오염되고 그럴 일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 천연 비누니까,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 그래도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어디 가면 쓰레기 꼭 주워오고, 있으면은 주워옵니다. 없으면은 뭐 안 주워오지만 <laughs> 주울 필요가 없죠. 있으면 꼭 주워옵니다. 제 것까지 다 해갖고 그 자리 그냥 깨끗하게 먼지 하나 안 남겨놓고 오니까, 어, 클린 차박, 클린 캠핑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음, 또 티볼리 에어 좋은 점들이 발견되면 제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이 너무 이뻐요.